<laughs> 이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던가. 어서 아이들의 보석을 빼앗으러 가자. <laughs>
도와줘요! 삼부커스 요정! 엘더! 엘리!
엘더, 잠깐 멈춰봐. 삼보마을의 아이들이 우리에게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것 같아.
도와줘요! 삼부커스 요정! 엘더! 엘리!
이 녀석들! 아이들의 보석을 빼앗으려고 하다니. 자, 받아라! 베리베리 엘더베리!
이런 삼부커스 요정들이 나타날 줄이야. 오늘은 일단 철수하자.
너무 걱정하지 마. 엘더베리 열매로 만든 이 삼부커스를 마시면 동생은 금방 괜찮아질 거야. 얘들아, 혹시 또 다크플루 대마왕이 나타나 너희들을 공격하면 언제든지 우리를 불러. 어디에 있든 달려가서 도와줄게.
정말 고마워! 삼부커스 요정! 엘더! 엘리!
애취할 땐 삼부커스. 자, 여러분, H 할 땐.